자, 시월 이십일일입니다. 오후 아홉 시 구 분 지나가고 있고요. 두산에너빌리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결국에는 국가전략산업 수혜 어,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결국 두산에너빌리티의 상승은 이 단일 기업의 호재에 그치지 않고, 자, 협력사들의 주가 동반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죠. 원전 가스터빈, SMR 등 국가전략산업으로 지정된 이 분야가 본격화되면서, 자, 주력 기업과 협력사 간 상생 구조가 이 투자 심리에 직접 반영이 되고 있다. 자, 이렇게 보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차트 한번 보자고요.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는 자, 조만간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올 겁니다. 자, 작년 삼 분기와 올해 이제 삼 분기 실적 예상치를 보게 되면은 작년 삼 분기에 여러분들 이익을 훨씬 넘어서는 그런 모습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삼 분기에 천백사십팔억 원이었던 영업이익이 올해는 여러분들 이천칠백구십팔억 원, 즉 작년 동기 대비해서 이익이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상 증가를, 아, 한다는 예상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실적이 이미 여러분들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아, 그런 모습이에요. 제가 늘 강조드린 게 뭐냐면, 주가는 이익이 증가할 때 여러분들 주가도 상승하고 이익이 빠질 때 여러분들 주가도 하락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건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명백한 사실입니다. 근데 자, 지금 최근에 이 넘기 힘들었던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육만 팔천, 육만 구천 원대, 그쵸? 자, 이 가격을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 추세가 우상향으로 이어지다가, 자, 상단에 지금 현재 팔만 팔천 원대 근처에서 여러분들이 살짝 걸리고 있죠. 그죠? 그리고 이 하단에 칠만 구천육백 원대 중요한 가격이 다시 한번 존재를 하는데, 최근에 종가 기준으로 이 가격을 잘 이탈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이 가격은 과거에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하다가 밀렸던 이 저항 가격이에요. 근데 이 주가가 상승하다 밀렸다가 다시 여러분들 돌파를 했을 때는 이 가격이 여러분들 뭐다? 지지로 바뀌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탈하지 않으면 당장 여러분들 내일부터라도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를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급하게 지금 최근 삼 일 동안 이제 움직이지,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냐? 아니에요. 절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차전지가 이제 제가 십오일 날 여러분들, 그쵸? 미래가치가 아직 반영 안 된 종목 보면 되겠네요. 그동안 강조드린 종목들이 있죠 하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부터, 자, 포스코퓨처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예요?
에코프로 비엠, 코스모 신소재, 그죠? 그리고 나노 신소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이게 뭐냐? 뭐 나노 신소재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익이 증가를 하는데 이익이 여러분들 아직 반영 안 됐던, 그쵸? 그 종목들을 위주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십오일날 나노 신소재가 여기였습니다. 십오일날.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를 드리고 나서 급등을 했죠. 자, 그러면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도 여러분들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밑에 좀 살펴보면 네이버도 말씀을 드렸죠. 이 기업도 최근 변동성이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 없-, 없는 이유도 이익성장 여기, 그리고 카카오도, 그죠? 이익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은 자, 두산에너빌리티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미래 가치를 따져봤을 때 최소 구만 원 이상은 간다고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이 방에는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도 자, 혼자서 뭔가 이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돼서 이 대응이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차피 여러분들 구독만 해주셔도 이 채널, 이 정보방을 활용하는 건 여러분들 무료예요. 무료기 때문에 자, 지금 당장 여러분들께서, 어, 상단에 보이는 칠육칠육 사이이이 삼 번으로 여러분들 문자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신청을 해주시고 이 문자 보내신 분들은 바로 이제 입장 링크를 여러분들 확인을 해야겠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뭐예요? 입장 링크, 그죠? 어, 오픈을 해놨어요. 여러분들께서 스마트폰으로 보시면 대부분 여러분들 이게 설명란이 다들 안 보이실 겁니다. 제목 누르시면 자, 이렇게 설명란이 여러분들 펼쳐지거든요. 여기에 여러분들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문자 보내시고 여러분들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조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몇 가지가 있죠. 그죠? 앞으로 나올 재료. 이 앞으로 나올 재료들이 다 여러분들 이익 기반입니다. 이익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심어주는 그런 뉴스들이에요. 뭐 대형 원전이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에스엠알이 있겠고 가스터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풍력 터빈이 있죠. 현재 두산에너빌리티의 전략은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을 공급을 통한 이 사업 포트폴리오 전환에 집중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자, 이 원자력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 자, 이 부분의 핵심 성장 동력인데, 자, 가스터빈이 최근에 이제 수출을 하면서, 그쵸? 뭐가 이제 부각이 되고 있죠? 우리가 이제 대형 원전이라든지 에스엠알 여러분들 건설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오 년에서 여러분들 십 년 정도는 장기적으로 걸립니다. 근데 수주는 진행되고 있지만, 그쵸, 공사가 완공되기까지는 여러분들 시간이 꽤 많이 걸리더라. 그래서 중간에 뭐가 있냐, 그죠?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는 엘엔지, 이 복합 화력 발전소가 지금, 그쵸, 떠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반드시 여러분들 뭐가 들어가냐면 터빈이 들어가요. 발전 터빈. 자, 이걸 누가 만들죠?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있고요. 해외에 또 유사한 기업들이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뭐예요? 얘네들은 지금 현재, 그쵸? 어, 수주를 받아놨지만 이걸 쳐내질 못하고 있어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한국 특징이 있죠. 뭐요? 기간 내에 여러분들 뭐요? 납품을 잘 해주죠. 그리고 뭐요? 성능 또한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래서 해외 기업들이 두산에너빌리티의 터빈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보고 있더라. 자, 이게 여러분들 그쵸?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자, 이게 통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를 상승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더라. 그럼 주가는 지금 현재 팔만 육천 원이 지금 최신 고점인데, 자, 팔만 팔천 이걸 넘어서게 되면은 다음 저항 가격 여러분들 어디예요? 제가 여러분 말씀드렸는데 요걸 넘어서게 되면은 자, 구만 사천 원 근처가 여러분들 저항이 됩니다. 자, 요걸 넘어서게 되면 여러분들 십만 팔천 원까지 여러분들 상승시킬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 흐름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 과거입니다. 과거. 주가는 과거와 똑같이 움직일 수는 없어요. 하지만 흐름은 비슷한 맥락으로 움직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승을 시키고 나서 여러분들 횡보 구간이 있어요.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출발했습니다. 상승을 시키고 나서 횡보 구간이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들 딱 상승을 시키면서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조정이 있었죠. 요 구간에서. 자, 이 옆으로 쭉 가보면, 자, 요 구간에서 뭐가 나왔죠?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 조정 끝에는 뭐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 자, 이런 상승 흐름이 나오죠. 여기서도 한번 여러분들 중간중간 조정이 있었습니다. 요거를 확대를 좀 해보면은, 그쵸? 여기 조정이 있었고 여기서 또 한번 조정이 나옵니다. 자, 이게 걸리는 가격대가 여러분들 거의 한 십만 팔천 원 근처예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자, 구만 사천 원을 넘어서고 나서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 또다시, 그쵸? 멈추는 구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이때 내가 대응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때 여러분들 판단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있다면, 그쵸? 관점을 내가 지금부터 분할 매도해도 상관없어요. 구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가는데 여러분들 만 원 상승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자, 분할 매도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 요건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십시오. 그죠? 중간중간 걸리는 가격이 있기 때문에 자, 분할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해 나가도 상관은 없다. 하지만 내가 이제 구만, 구만 사천 원, 구만 육천 원이었나요? 구만 사천 원 이걸 넘어서게 되면 여기까지 갈 거니까 난 여기 근처에서 그냥 매도를 하겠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요걸 넘어서게 되면 여러분들 십삼만 팔천 원, 자, 여기까지 갈 수는 있는데 현재 이 이익 기반에 대해서 여러분들 가치를 좀 평가를 하면은 십삼만 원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이제 구만 원 이상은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요거거든요. 요거. 일단은 그래서 시장에서 또 이 가격대에서 어떻게 판단하는지 우리는 지켜봐야 돼요. 더 갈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멈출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직접적으로 어, 시간을 가지고 우리가 지켜보면서 대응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그쵸? 뭘 했습니까? 이걸 만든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 여러분들 이왕 하는 거, 그죠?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 방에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하셨으면 좋겠고, 자, 이게 아니더라도 저희 구독자가 되시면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그쵸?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 종목이나 드리지 않아요. 그동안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이 드렸던 종목들을 보게 되면은 대부분 여러분들 사고 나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자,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제가 자료를 만들 때 칠십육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백사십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상승했던 흐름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어, 티엑스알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상승을 했고 나우 로보틱스도 상승을 했는데 얘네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여러분들 이 세력 신호, 이 화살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최근에는 제가 이 방에서도 여러 가지 종목을 추가적으로 또 공유를 해드렸어요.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자, 피엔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게 십사 일입니다. 시월 십사 일인데 피엔티 세력 신호 발생이라고 여러분들께 이미지와 함께 자, 올려드렸죠. 자, 피엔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피엔티가 자, 이렇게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뜬 다음 날부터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습니다. 그죠? 자, 우리 단기적으로 이 구간 수익 가져갔죠. 자, 그리고 자, 코스모 신소재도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어딨냐? 시월 십사일 날 제가 자, 요렇게 뭐요? 그죠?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고 이전에도 세력 신호가 한번 포착이 되었거든요. 자, 코스모 신소재까지만 보도록 하죠. 자, 코스모 신소재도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나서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오늘 하루만 해도 무려 여러분들 고가가 이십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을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죠? 어, 이 상단에 여러분들 칠육칠육 사이이삼 번으로 여러분들이 뭐가 있어요? 자, 급등, 급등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세력 신호 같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꼭 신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무료 혜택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친환경 에너지와 관련된 사업을 그쵸, 주력으로 하고 있고 현대 시대에, 현재 시대에 그리고 앞으로 시대에 꼭 필요한 사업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가의 상승을 누-, 그 누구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자, 이렇게 여러분들 중간중간 이렇게 멈추는 흐름은 나올 수는 있으나, 그쵸? 나올 수는 있으나 우상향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려드린 우리 상단 가격 여러분들 중요하게 체크를 해 놓으시고, 그죠? 이 팔만 팔천 원, 구만 사천 원 돌파했을 때 십만 팔천 원까지 열린다. 그죠? 요거는 여러분들 꼭 이 상승 구간이 못해도 여러분들 보유하면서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시장에 별일이 없다면 두산에너빌리티는 크게 밀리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제가 감기가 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콧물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어, 영상을 빨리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선물 하나만 좀 드리고 갈게요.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게 되면은 저는 이제 지인들이 많잖아요. 주식하는 지인들이. 근데 여의도에서 찌라시가 나오는 부분도 간혹 확인이 되는데 주가는 여러분들 뭐에 기, 뭐에, 뭐에 따라서 움직인다? 이익에 따라서 여러분들 뭐요? 움직인다. 그쵸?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자, 앞으로 삼 년치의 예상 이 이익, 이익 추정치를 보게 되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 최근에 여러분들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반등하는 시점이 확인된 종목이 있어요. 거기다 이제 세력 신호까지 포착이 됐는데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안내를 드려 볼 테니까 살지 안 살지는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지금 보고 있는 이 바로 이 종목인데요. 사실상 제가 받아온 정보 내용을 좀 토대로 본다면 이게 언론에 노출이 되거나 아니면 이게 사실로 여러분들 확인이 될 경우에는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최소 여러분들 이거 이상은 충분히 여러분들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게 단기적인 부분이 아니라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그죠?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여기서 끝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인데, 자, 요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뭐와 관련이 있냐면, 자, 인공지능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 인공지능 때문에 최근에 여러분들 뭐가 있었냐? 막 간단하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힌트를 드리자면 이 전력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뭐가 움직이고 있습니까? 자, 반도체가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엄청난 정보가 사실로 여러분들 드러났을 경우에, 그죠? 이 기업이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예상치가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최소 여러분들, 자, 이걸 넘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언론에 노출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먼저 선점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을 해주세요. 여러분들께 많이 제공을 하-, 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떤 종목이든 남들이 다 아는 그런 언론에 노출된 기사는 그냥 여러분들 이슈일 뿐이에요. 남들이 모르는 게 여러분들 바로 정보입니다. 근데 이 정보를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내가 계좌가 너무 힘들고 진짜 나도 이제 돈을 확실하게 한번 벌어보고 싶다, 그런 분들만 여러분들 아직 구독이 안 돼 있으면 구독만 한번 해주시고 상단에 여러분들 칠육칠육 사이이이 삼 번으로 자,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이 남겨주신 분들께만 드릴 거예요. 모두에게 다 드릴 수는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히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만 여러분들께 제공을 좀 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 보셔서 앞으로 남은 이 하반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 여러분들 뭔가 해내야 돼요. 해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자, 구독만 해주시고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칠육칠육 사이이삼입니다. 칠육칠육 사이이삼. 자, 히든 남겨주신 분들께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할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힘 좀 내시고 앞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